안녕하세요, 해피윈입니다. 자, 사랑고백 스킨 시리즈, 네, 출시일이 바로 내일이네요. 오늘은 마지막으로 내일 나오는 스킨 리븐, 네, 그 영상 찍먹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보시죠. Go go! 야, 리븐 옷, 눈 색깔 뭐야? 와! 일렉 기타. 와, 기타 멋있다. 아, 이쁘다. 오, 제스처까지. 아, 일렉기타 라인 애드립까지. 응? 여러분, 리븐 가끔 남자로 알고 계신 분 있는데 여자야, 여자. 어? 완전 락커네. 야, 걸터 앉아서 낭만 연주. 이거지. 저 stroking 할 때마다 빛나는 거 봐. 귀환? 설마 또 와, 그 포즈 그대로. 와, 기타 음악 소리 나오네. 응? 이동. 오, 조금 요건 이동하는 자세가 조금, <laughs> 좀 어설프긴 한데 기본적으로, 응? 굉장히 이쁘네. 이 패션 복장이나 칼이나, 핑크 칼, 핑크 머리. 와, 저 타격감 봐. 자, Q. 오, 아니 이게 서사급이야? 타격감 너무 좋은데? 그리고 뭔가 다 이 스킬 이펙트가 좀 프레스티지 맛이야. 빛나는 게 굉장히 고급스럽죠. W. 좋아. 와, 저 하트야? 주변에 하트. 와, 보호막 이쁜 거 봐. 응? 고급스러워. 이 사운드 소리하고. 궁! 오, 칼! 칼 너무 이쁘고. 와, 궁 2타. 이게 서사급이라니. 응? 이거는 그냥 뭔가 전설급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데? 어?
자, 죽였을 때, 와, 일렉기타 또 라인. 죽으면, 아, 또 사라진다. 기가 막히네. <laughs> 이거야! 네, 리븐 잘 보셨나요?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네요. 내일 해자로 나오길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해피윈 되는 하루 보내세요. 안녕.